안녕하세요. 2008년 제이믹 신년 행사 한일 애니메이션 성우와 함께 MC를 맡게 된 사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성우분들을 모셔볼까 하는데요. 자, 시영준 씨 나와주세요.
악당 괴물 전문성우 시영준입니다. 어떤 게 하나 대표작이라고 딱 규정지어지진 않았고 그냥 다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이고 제가 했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런 작품들? 감사합니다. GTO의 체육선생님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열심히 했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그 녹음실은 다 아수라장이 돼버리고 마이크는 침 튀어서 아무 가까이도 오지 못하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뭐 그 판타스틱 4라고 거기서 그 돌덩어리 그 역할도 했고, 제대로 된 역할이 없습니다. 나루토에서도 마이트가이라고 그 열혈 선생님, 그나마 가장 저 중에서 외모적으로 사람처럼 나온 게 차드, 블리치의 차드가, 예. 그리고 그 빨간 모자의 진실 여러분 혹시 강혜정 씨랑 뭐 노홍철 군이랑 나와서 했을 때, 그때 제가 늑대 기자 역을 맡았어요. 근데 왜 한 그 단락을 이끌어가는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이라 그 포스터에 얼굴들이 다 늑대까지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강혜정 씨는 강혜정, 김수미님은 김수미, 다 이말이 써있는데 내 목걸이에는 5월 14일 대개봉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성우란 직업을 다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우리와 늘 함께하는 생활을 24시간 우리가 늘 듣고 늘 같이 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얼핏 이렇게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방송에는 항상 나오죠. 그 라디오 드라마, 라디오 다큐면 나오고, 뭐 TV에서 뭐 영화 더빙, 외화 더빙 늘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쇼 프로그램이나 오락 프로그램이나 뭐 뉴스 예고까지도 다 교양 나레이션이나 그런 오락 나레이션을 성우들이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슨 예고, 광고 이런 것들, 제가 뭐 예고 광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변신이 세상을 지배한다. 몇 번 했습니다. 병신으로 발음이 자꾸 돼가지고.
애니메이션 더빙도 뭐 성우들이 해서 늘 여러분들 보시는 만화들 다 성우분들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또 빠질 수 없는 게 게임 음성 녹음을 또 성우들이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그 밖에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홍보 나레이션이라고 해서 기업에서 홍보하는 나레이션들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사내 방송에 나온 것들. 그 밖에 TV를 안 보신다고 해도 지하철 타면은 역을 설명해주는 목소리는 성우고요. 기차나 버스를 타도 성우 목소리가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하다못해 차를 가지고 다니면 내비게이션에서 나온 목소리도 성우들이니까 거의 뭐 성우들, 우리는 성우들과 24시간을 같이 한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듣기 평가까지 성우가 이제 목소리를. 아, 그래요. 지루한 얘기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성우가 되는 방법? 뭐 특별한 방법이 뭐 왕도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방송 공채 합격한 다음에 3년간 전속기간을 거칩니다. 그건 이제 말 그대로 방송국에서 필요로 해서 뽑았으니까 3년간은 그들을 그 방송국 외 일들을 못하면서 그 방송국에서 한 일들을 전문적으로 하게 되는 기간을 말하죠. 그래서 마치면은 그 전까지는 준회원인데 협회 정회원으로 등록이 되고 프리랜서가 되기 때문에 전속이 풀리면서 자유로운 활동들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타 방송국이나 뭐 여러 가지 채널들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옛날에는 목소리 좋다고 다 성우한다고 막 사람들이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소정의 교육을 거친 실력자들이 어쩌면 더 힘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많이 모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그보단 좀 저 정도 1000대 1? 그 정도를 이렇게 안팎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요즘은 대신에 굉장히 그 어떤 양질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와서 시험 자체는 좀 힘들어졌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봐요. 여러 가지 시험을 보고 밑에 말했듯이 라디오 드라마를 전속 때 쭉 하게 되는 KBS에서는 라디오 드라마 위주, 이 정통 나레이션 위주로 보고, 그 외화 더빙을 했던 MBC에서는 외화 더빙 스팟이나 이런 그 대사로 봤고요. 투니버스는 애니메이션, 우리들이 했던 그런 애니메이션, 선배님들이 하셨던 애니메이션들 대사로 보고요. 투니버스 시험 볼 때 제가 골라서 하는 단문이라서 시험을 자신 있는 배트맨, 뭐 배트맨 악당 이런 거, 뭐 시골 이장 이런 거 막 몇 가지를 했는데 듣더니만 7세 남아를 하라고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난 떨어졌구나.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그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지금도 안 나요. 그리고 사람들도 그러니까 그 기억을 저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본능적으로 이제 잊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공포스러운 기억을. 그리고 이제 그 배우는 것들은 일단 기초편에서는 뭐 연기니까 성우란 말 자체가 목소리 연기자.
그러니까 이제 연기의 기본이 되는 건 다 배워야 되죠. 그래서 발음, 발성, 호흡, 낭독 이런 부분들 쭉 배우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기본이 되면은 실습을 해가면서 저런 직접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더빙도 해보고요. 라디오 드라마 대본을 가지고 직접 효과를 넣어가면서 라디오 드라마도 해보고, 재밌습니다. 이런 실습에서 또 공부를 할 수 있고요. 교육기관을 이수하면 바로 되느냐, 참 힘들죠. 뭐 저희 후배들 중에서도 10년이 넘게 공부한 친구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정말 아카데미를 마치고 바로 들어온 친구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차이가 나는데, 그건 뭐 개인적인 어떤 천부적 자질 차이도 있을 테고, 그리고 얼마나 공부를 해왔냐, 뭐 그리고 시간과 관계없이 얼마나 열심히 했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왕도가 있다, 법이 있다고 딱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교육기관 이수하고 좀 시간이 많이 비면은 그때 포기를 많이 하게 되고 쉬게 되고 이러는데 일을 갖게 되고, 스터디를 참 저도 스터디를 많이 활용했었고, 스터디를 하면서 서로 간의 의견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아, 내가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자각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공부들이 다른 나에게는 되게 열심히 하고 이만큼 된 것 같은데 다른 사람 평가할 땐 다르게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멋있는 거를 처음에 공부할 때 많이 했으니까 굉장히 멋있게 해보면 그좀 괴물 같다. 사람들 얘기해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막 되게 슬픈 걸 막 하면 그좀 괴물 같다. 아 계속 그래서 아 난 괴물이구나 생각을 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많이 좌절한 적도 있었지만 제가 절대 버리지 않았던 거는 나는 성우가 될 거고 난 정말 좋은 성우가 될 거고 꼭 될 거란 그 마음가짐을 계속 그리고 생각하고, 아무리 좌절해도 그 생각은 꼭 하고 있고, 이 맨정신일 때나 술에 취했을 때나 늘 그 생각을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들이 나를 만든 것 같아요. 그것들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이끌어주고 내가 그것들을 따라가고 그것들을 밀어주고 해서 서로 시너지 작용이 일어나서 제가 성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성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한번 좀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공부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점들을 많이 이렇게 활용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하고요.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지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참 서글프고 이런 일일 수도 있지만 그 세월을 열심히 살고 그 세월에 이렇게 부끄럽지 않다면 참 자기에게 좋은 것들을 결과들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한일 애니메이션 성우와 함께 행사가 여러분들 끝까지 즐겁고 그리고 마음속에 많은 걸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카토에미리です。柊鏡をやっておりました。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번 테마에서는 일본의 애니메이션 성우들이 하고 있는 다양한 일에 대한 소개와 가장 대표적인 애니메이션 녹음의 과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今はアニメや映画以外にも、最近はラジオや歌とか、あとイベント、テレビ CM などのお仕事も増えてきています。やり方はですね、絵がない状態がほとんどなので、キャラクターの表情がわからないことがあります。で、収録する前にテストを2回やってから本番で収録します。30分のアニメに2時間から3時間かけて収録したりします。ほとんどが声優の専門学校に通ってから事務所のオーディションを受けて、で、声優になります。카토에미리も私も学校に行ってから事務所のオーディションを受けて入りました。稀にですね、一般オーディションっていうのがありまして、それでも事務所に入ることもできます。やっぱり声を入れた作品が、ずっと残っていくっていうことが素敵だなっていうふうにメリットだと思ってます。で、デメリットは、逆にお休みがバラバラなので、友達と一緒に予定を合わせて遊びに行くっていうことがなかなかできないことです。声優っていうといろんな声を出したりすると思うんですけど、それよりもまずお芝居が大切になってくると思うので、皆さんが好きな本を読んだりとか、映画を見たりとか、やっぱりそういうことをして、こう想像力を膨らませることが一番大事になってくると思います。体調管理が一番だと思います。やっぱり体調が悪くなってしまうと収録が遅れてアニメの放送が、遅れちゃうっていうことがないようにしなきゃいけないので、やっぱり風邪とかひいちゃうと大変ですね。お休みができないので。
지금부터 한일 애니메이션 성우분들의 즉석 더빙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야 나.
야, 미랑아. 정말이지, 한별이 너 미랑이 얼마나 중대한 범죄인지 제대로 알긴 한 거냐?
그런 거잖아.
에이, 남의 탓으로 돌리지 마!
갑자기 왜 칼을 빼는 거야?
두고 보면 알아.
말해주면 오지 덧나나.
됐다.
고구마잖아!
먹은 자세 생겼군.
그럼 여기가 전부 다 고구마 밭인 거야? 굉장한데! 나도 한번 해볼게. 잘 안 뽑혀!
에이, 자세가 그래서 되겠나? 이렇게 쭉 당겨야지. 이렇게. 아유. 그러고 보니 이 산속엔 우리 둘뿐.
안 되겠어. 규로, 나 좀 도와줘.
나한테 맡겨라. 좋아, 좀 더 힘을 줘. 야! 다친 데 없는 거냐, 한별아?
난 괜찮아. 규로.
왜 그래?
가만히 있어.
한별아.
흙이 묻었어. 이것 좀 보라고.
야, 계속 밀던 거지. 처음 공격은 한 손으로 튕겨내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피하고 있어.
이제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는 게 어때?
충분히 고맙지만 난 절대로 물러날 수 없어!
인데. 그 짧은 시간에 우정이 생겨봤자 자신의 목숨을 걸 정도는 아니라고 보는데.
당신 말대로 난 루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목숨을 건다고 하기엔 뭔가 조금 부족할지도 모르지. 하지만 이 친구가 구하고 싶어해. 그걸로 충분하다. 내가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그 이상의 이유는 필요 없어.
이 일을 어쩌나. 그 정도의 각오를 하고 온 사람을 자꾸 돌아가라고 하는 것도 경우가 아니겠는데. 할 수 없지. 그럼 내가 여기서 자네 목숨을 거둬야겠어.
이치고, 내가 이자를 쓰러뜨리겠다. 아마 목숨을 걸고 싸워야겠지. 만약 살아남는다면 이번엔 내가 맹세하마. 그때와 똑같은 약속을, 그때와 똑같은 말로.
なんだよ、何しに来たんだよ、帰れよ。お見舞い、あんたが私のためにわざわざ。でも映したら悪いしさ、気持ちだけもらうわよ。ちえ、何よ、嬉しいじゃない。新型のウイルスとか流行ってるから心配してくれてるのか。いつもゲームやアニメのことしか考えてないと思ってたけど、ちょっと感動しちゃったじゃない。お。帰れ。司はこういうとこ凝り性なのよね。朝までかかっていくつもいくつも作ってさ、どうせ義理なのに。とりあえず、はいこれ。いらないの？作っただけよ、いらないの？うるさい、黙ってよ、しまっとけ。はい、これあげるわよ。言っとくけど、義理よ。義理だからね。形がいびつで悪かったわね。バカ、だからそんなんじゃないってば。ねえよ、いいから黙ってしまえって。はぁ？何言ってんの？ちょっとあんた、いい加減にしなさいよね。冗談じゃないわよ。言っとくけど、私知らないからね。ああ、もしもし？あんた今切ってないわよね。いや、電波3本立ててなぜか切れて。ああ、うん。まあさっきは大人げなかったわ。ごめん。ああ、切れて切ったわけじゃないからね。
자, 지금부터 마지막 코너인 질문 답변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녹음을 하다가 생기는 이제 에피소드라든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 한 가지씩 좀 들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뭐 주로 많이 혼이 나죠. 되게 정적인 녹음에서 제가 등장할 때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보면 밖에 준비가 되고 했다가 나중에 꽉 등장하는데 선생님들이 이제 연세가 높으신 선생님들은 너무 이렇게 녹음이 조용하게 계속 가니까 살짝 조시다가 제가 이제 느닷없이 이러면서 괴물이 나오면은 그때 일어나셔가지고 그날 그냥 그때는 넘어가시고 이렇게 웃으시면서 아 깜짝 놀랐네 이렇게 넘어가시다가 이제 끝나고 무슨 이렇게 회식자리 같은 데서 이리로 오라고 해서 머리도 때리시고 깜짝 놀라고 일어서고 바로 가시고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대사에서 마이크를 쓰다가 너무 좁아서 이렇게 빠져나오다가 뭐 얼굴끼리 이렇게 접촉이 있다든지 이런 되게 말할 수 없는 즐거움, 아니, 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 MBC 최석필 선배님이랑 얼굴이 붙은 적이 있었는데, 깜짝, 예, 그 정도로는, 예, 말씀드려보죠.
ラキスタだったら、実は、アドリブがいっぱい入ってるんですよ。で、日本はそのテスト2回やってから本番なので、テスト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みんな探りながら、そう、テストで、本番の放送ではない、セリフが入ってたりとか、アドリブがあったりとか、で、そのアドリブっていうのが、司とかが、 <laughs> いっぱいアドリブを入れるんだけど、プロデューサーに、ダメ。 <laughs> 違うのやって、やり直しっていう風に言われたりとか、すごい面白いのがいっぱいあったんだけど、プロデューサーにダメっていっぱい言われてた。司っていうキャラクターは、トゥーハートっていうキャラクターにそっくりじゃないですか。似てるんですよ、キャラクターが。私はあのキャラクターじゃありません。私は司です。司です。司ですって言ったアドリブが。で、それはプロデューサーに使えないからダメって。 <laughs> なんか、私は、面白いことを何も言えませんっていうアドリブが入ったのかな、確か。道路がすごく広いなっていうふうに <laughs> 思いました。うん。日本にいても、韓国料理がすごい好きだったので、ちゃんと韓国で、そのご飯が食べられるのがすごい嬉しかった。ビビンバをさっき食べてきました。
今まで声優さんっていうのは日本でしか見たことがなかったんですよ。で、今日、目の前で、シン・ヨンジュンさんの演技を見たんですけれども、やっぱり日本と変わらず、素晴らしい演技だったし、びっくりしたのが、日本の元のアニメーションケロロとかで、声が似てるなっていうのがすごく思ったんですよ。だから、やっぱりあっちの日本の声優さんの演技にすごくこう合わせて同じように演技してくれてるっていうことにすごく感動しました。やっぱりこっちも海外でのアニメーションの作品は同じように向こうの役者さんがやったようにこっちもなるべく近づけようと頑張って演技するんですよ。なのでやっぱり国の境目、声優で韓国の声優はああだ、日本の声優はああだっていう違いは特にないんだなっていうふうに感じました。
지금 고인이 되신 제가 제일 존경했던 선생님이 그 김현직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그 옛날 타잔이라는 그 외화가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을 때 그 타잔 목소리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뽀빠이라고 그 목소리 냈던 선생님이신데, 그리고 나중에는 아카데미에서 저희 은사님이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그분 목소리를 들으면서 물론 캔디도 좋아했고 뭐 밍키 많이 좋아하고 불타올랐습니다. 그런데 근데 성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던 건 그분 목소리를 듣고 그분 연기, 그분 라디오 뭐 법창야화 이런 라디오 드라마도 있었고요. 무슨 뽀빠이 그 만화도 그랬고 정말 다양한 목소리로 좋은 그 바리톤의 음성으로 저한테 그 성우의 꿈을 많이 심어주셨던 것 같고요. 늘 이런 질문들이 있어서 늘 떠올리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도 목소리를 들으면 아마 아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고요. 그분 연기가 훌륭하신 분이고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그런 성우로 계속 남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존경하고 그분 때문에 성우의 꿈을 꾸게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うるせえやつらって知ってますのラムちゃんが大好きで、小さい時は、それを見て空を飛びたいなとか、 <laughs> なんか自分の髪の毛で静電気が起きたらラムちゃんになれるんじゃないかって思ったりとか <laughs> したくらい大好きで、あとはドラゴンボール。
とか見てたり、ブルマが好きでした。 <laughs> で、さっきみたいな、吹き替えをやって、アフレコをやって、面白かったのが声優になったきっかけだったんですよ。だからあんまり大きくなってからはアニメとかは見てなかったです。まだ少女とか、可愛いのしかやったことないので、悪役とかやってみたいです。 <laughs> 悪者とかまだ一度もやったことがないんですよ。パワーパフガールズ Z っていう作品のブロッサムやったんで、他にもそういう正義な味方のキャラクターじゃなくても、悪役でもすごい魅力的なキャラクターがいっぱいいるから、そういう素敵な悪役をやってみたい。韓国に初めてイベントに来て、で、まさかこんなにも歓迎されているとは思ってもいなかったので、本当にびっくりしました。多分日記を見てたと思うんですけど、空港にまで、来てくださっていた方とかまでいたんですよ。なので、すごくびっくりして、日本のアニメーションが、韓国にもこんなに歓迎されて、すごいこんなにも、好きでいてくれる方がたくさんいることに、すごく、嬉しく、感謝してます。またもし、これからも声優としていろんなアニメーションとか、頑張っていきたいと思うので、また何かあったら、ぜひ日本のアニメーションを見て、で、加藤エミリを見つけたら、ちょっと、喜んでくださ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한일 애니메이션 성우학계라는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추운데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뉴타입 독자 여러분, 성우 시영준입니다. 오늘 정말 뜻깊은 자리 JMIC 그 한일 애니메이션 성우와 함께한 자리를 마련해서 오늘 저도 하면서 지금 막 흥분될 정도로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특히나 너무너무 그 재능 많고 예쁜 그 카토에미리 씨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같이 앉아서 해서 얼굴 크기 때문에 속상하기도 하고요. 예.
네, 행사도 잘 마쳤고요. 늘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무럭무럭 커가고 있는 우리 파이브 몬스터즈 잊지 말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찾아뵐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끝으로 뉴타입 가면 갈수록 재밌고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놀라운 매력의 잡지. 예, 우리 뉴타입에서 계속해서 성우와 독자들로서 만남을 갖고 잡지 통해서 여러분에게 많이 가까이 가는 성우 시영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ニュータイプ韓国の読者の皆様、こんにちは、카토에미리です。ラキスタで、カトエミリー私を知ってくださったみたいで、すごく嬉しいです。で、まさか、韓国に着いてからこんなにも歓迎されていると思わなくてですね、本当にびっくりしました。なんかこう、日本にはない、こう、熱いものを感じた気がします。また、韓国に遊びに来ること、イベントなどがあったら、ぜひぜひ来てみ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と、今日のイベントですね、やっぱり、言葉が通じないのはすごいもどかしいのもあったんですけど、すごく、素敵なイベントで、ファンの方が、こう、熱心に話を聞いてくれて、で、しかも日本語わかる方が結構いて、日本語で喋ってる時に、たくさん反応が返ってくることにびっくりして、正直どう話したらいいのかっていうのに <laughs> 戸惑ってしまいました。でも、すごく楽しいイベントになったと思います。これも韓国のファンの皆様のおかげと、シン・ヨンジュンさん、そして、司会をやってくださった、サラさんのおかげだと思っております。本当に楽しい一日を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